지옥의 끔찍함에 대해 처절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그걸로 끝이다 라고 말합니다. 죽음 이후에 천국도 지옥도 없고 그냥 모든 것이 끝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는 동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고라고 말을 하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정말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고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보상이나 형벌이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오늘은 지옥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의 불합리함 때문에 하나님은 없다고 말합니다. 온갖 악인들이 오히려 활개를 치고 떵떵거리며 잘 나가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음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은 반드시 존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법으로 심판하지 못한 악인들, 숨어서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살아생전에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심판을 받지 못했다면 죽어서라도 이 범죄자들에게 형벌을 주는 심판자가 있어야 하고 그들을 가둬야 할 감옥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역할을 하는 존재가 바로 심판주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감옥이 바로 지옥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도 만약 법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갖고 싶은 물건이 있어도 도둑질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멍청한 사람이고, 나를 화나게 하고 위협하는 사람이 있어도 폭행하거나 살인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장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가 아니고 감옥도 형벌도 없는데 과연 바보같이 나만 참고 살아야 할까요? 하지만 법이 있고 감옥이 있고 형벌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과 상관없이 마음대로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데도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참고 인내하는 그리스도인이 가장 바보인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착하게 살면 죽어서 좋은 곳, 나쁘게 살면 죽어서 안 좋은 곳에 간다고 말하잖아요. 그건 사람 안에 있는 양심이 이를 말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양심에 그분의 율법을 새겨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 양심에 새겨주신 율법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하는 곳이라면 어느 곳이든지 규칙이나 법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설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양심 안의 율법이 그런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동물들은 아무리 무리를 지어도 규칙이나 법을 만들지 않죠. 왜냐하면 짐승들은 양심이 아닌 본능으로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감옥이라는 것을 만들게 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것 또한 사람들 양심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율법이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고, 그에 대한 벌을 집행하기 위한 감옥이라는 곳을 만들어야 한다는 공감대를 사람들 사이에 형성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만든 법이나 죄에 대한 집행은 아주 불완전합니다. 각자가 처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법의 적용이 달라지게 되고, 또한 서로 맺고 있는 관계나 인정에 따라 법에 대한 집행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오직 완전한 공의와 공평으로 심판하실 하나님만이 가장 합당하게 율법을 적용하고 집행하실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서 살았던 삶에 대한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범죄한 사람이 가는 곳이 감옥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사람이 가는 곳은 지옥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천국과 지옥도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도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제발 그 지옥에만은 가지 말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드실 때 원래는 사람을 보내려고 만드신 게 아니에요. 사탄, 마귀를 가두려고 만드셨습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사탄 마귀를 가두려고 만든 지옥인데 사람이 자신의 선택으로 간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 계신 천국에 가는 것이고 사탄을 선택하면 사탄이 가는 지옥에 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로봇과 같이 자유의지가 없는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을 인격적인 존재로 창조하시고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도 주신 것입니다. 다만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이 지는 것이죠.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는 여러분이 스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과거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지옥에 대해 경고하시고 이 지옥의 형벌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간절하고 심각하게 이 지옥만은 선택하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지옥의 끔찍함에 대해 처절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사람마다 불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뜨거운 불에 달궈진 후라이팬에 소금을 뿌리면 그 열기 때문에 소금이 파바박 뜁니다. 마찬가지로 지옥이 너무 뜨겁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금 튀듯이 튀겨짐을 당하는 중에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눈을 빼버리고 손을 찍어버리고서라도 지옥에만은 절대로 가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지옥의 그 끔찍함과 고통에 비교하면 눈을 빼는 고통이나 손을 찍어버리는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옥이 끔찍한 이유는 뭐냐면요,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무섭고 끔찍한 지옥이라 할지라도 백 년만 살고 나올 수 있다면, 아니 백만 년, 천만 년, 심지어 일억 년만 고통받고 나올 수만 있다면 그나마 희망이 있는데, 지옥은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나오지 못하는 절망만이 존재하는 곳이라서 제발 이 지옥만은 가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경고하러 오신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를 향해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전도하는 이유도 여러분이 제발 지옥에만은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드시기만 하시고 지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지 않았다면 그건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가 있는 것이고 또 사랑의 하나님이 될 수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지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직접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가 하는 일은 사람들을 속여서 자신이 가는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고, 사람들은 속아서 마귀가 가는 지옥을 선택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께 죄를 범해서 그 죄값을 치르는 하나님의 감옥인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죄를 용서받고 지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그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한 속죄 제물이 되어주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여러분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것을 대속이라고 하죠. 또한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그분과 원수 관계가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의 원수 관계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죄는 여러분이 지었는데 하나님이 직접 해결해 주셨고, 원수 관계도 여러분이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화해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여러분이 끝까지 하나님을 거절하는 선택을 한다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죄와 부활하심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그분의 자녀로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함께 만나보게 되길 기도하겠습니다.